고대 그리스 소크라테스 시대에 알치비아데스라고 하는 정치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아주 부유하고 훌륭한 가문에서 태어났고 준수한 외모를 갖추었을 뿐만 아니라 머리가 굉장히 좋아서 소크라테스도 그의 외모와 학식을 흠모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그의 좋은 배경과 좋은 머리를 이 잘못된 곳에 사용해서 비참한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는 스무 살이 갓 되었을 때 이미 정치적인 야망을 갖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먼저 장군이 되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전쟁에 나가 용맹스럽게 싸웠습니다. 전쟁에서 용맹을 펼치자 그는 점차 명성을 얻게 되었고 뛰어난 언변술로 많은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자기 대신에 다른 사람이 장군으로 뽑히자 그는 교활한 방법으로 장군으로 뽑힌 사람을 모함해서 자신이 장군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게 그의 나이 삼십 대 때의 일입니다. 장군이 된 후 그는 능숙한 언변과 타고난 카리스마로 이 아테네의 젊은 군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오 년 후 서른다섯 살에 이웃 섬나라 시칠리아를 점령하기 위해서 출전을 합니다. 이 전쟁을 시작하기 전날은 축제일이었는데 술에 취한 군인들이 아테네 사람들이 섬기는 헤르마사라는 신상을 모두 파괴해버렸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아테네 시민들은 두려움에 빠졌고 알치비아데스는 헤르마 모독 사건의 주동자로 고발을 당하게 됩니다. 비록 시칠리아 점령에는 성공했지만 이 사건으로 인해서 그는 재판에서 이 사형 선고가 내려졌다는 소식을 듣고는 조국 아테네로 돌아오지 못하고 아테네의 적국인 스파르타로 도망을 갑니다. 스파르타에서 그는 명석한 머리로 자신을 도망치게 만든 이 조국 아테네에 이 심각한 타격을 입힐 수 있는 정책을 만들어서 제안하기도 합니다. 예, 하지만 거기서 그는 수려한 외모와 뛰어난 언변술로 이 왕비를 유혹하려다가 이를 왕이, 이를 왕이 눈치채자 이번에는 페르시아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거기서도 그는 아테네의 반정부군에 가담을 하지만 아테네의 반정부군이 승리를 거두자 그는 반정부군에게마저 버림을 받게 됩니다. 반정부군에게 내쫓긴 알치비아데스는 이번에는 아테네 정부군으로 들어가서 아테네를 위해서 싸웠지만 그가 이끈 군대는 전쟁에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그는 아테네의 정치적, 정치의 영향력을 행사해서 자신을 반대하는 무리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또 아테네를 큰 혼란에 빠뜨립니다. 그러다가 결국 이웃나라로 도망을 가게 되고 거기에서 살해를 당하게 됩니다. 그때 그의 나이는 불과 마흔여섯 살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이 알치비아데스는 소크라테스도 흠모할 정도로 많은 학식과 지혜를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이 정치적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변절에 변절에 변절을 거듭하다가 끝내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타고난 좋은 머리를 좋은 곳에 쓰지 못하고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사용하다가 결국은 모두에게 버림을 받고 말았던 것이죠. 이 알치비아데스처럼 좋은 머리와 지혜를 가진 사람이 자신의 지혜 때문에 스스로 무덤을 파는 경우를 가리켜서 휴브리스라고 말합니다. 휴브리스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의 이름입니다. 탁월한 지혜를 가졌지만 교만했기 때문에 제우스 신으로부터 버림을 받은 신인데, 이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는 과거에 성공한 사람이 자신의 능력과 방법을 우상화하다가 실패한 경우를 이 휴브리스에 비유를 합니다. 우리 인간의 지혜가 그런 것 같습니다. 전도서 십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세상적 지혜가 필요합니다. 어떤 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지 구별하고 이 판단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거죠. 하지만 이 인간의 지혜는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지혜라고 하더라도 그것은 영원하지 않고 절대적인 것도 아닙니다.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인생이 파괴될 수도 있는 것이 사람의 지혜이고 세상적인 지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추구해야 할 지혜는 무엇입니까? 잠언 구 장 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우리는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지혜는 세상의 지혜로 온전히 이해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세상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는 정반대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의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세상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의 한 방법을 보여주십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의 지혜는 세상의 지혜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는 세상의 지혜로 보면 어리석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첫째로 십자가를 믿음이 어리석어 보입니다.
우리에게는 구원받는 것이 너무 쉬워 보이죠? 믿기만 하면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위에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기 위해 나를 주 위해 죽으셨다는 것, 그것을 믿으면 됩니다. 그것보다 쉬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너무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어떻게 그런 방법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느냐고 반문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쉽기 때문에 믿음이 가지 않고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어리석어 보인다는 거죠. 제가 아무래도 마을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신앙이 없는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마을을 위해서 하는 활동들 덕분에 대부분 많은 분들이 저에게 호감을 가지고 굉장히 친절하게 이야기를 많이 해주십니다. 그런데 종종 그러면서도 그러니까 교회와 신앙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와 우리 교회에 대해서는 호감적으로 이야기하지만 그러니까 신앙 그리고 전체적인 교회에 대해서는 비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보통 저에게 두 가지를 가지고 딴지를 겁니다. 하나는 이게 거의 대부분 저한테 하는 질문인데 교회가 왜 이렇게 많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시라고 하면서 교회가 너무 많다는 거죠. 뭐 십 미터, 이십 미터 건너가면서 하나씩 있으니까 왜 이렇게 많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뭐 제가 나름대로 설명을 해드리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냥 믿기만 하면 구원 받는다는 것이 이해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딸려오는 너무나도 많은 질문들이 있지만 결론은 그런 교리가 납득이 되지 않고 그런 구원을 믿는다는 게 어리석어 보인다는 거죠. 둘째로 십자가를 사용하신 하나님이 어리석어 보입니다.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것, 우리에게는 쉬울지 모르지만 하나님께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믿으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셔야만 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십자가에 죽게 해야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 생명의 값으로 우리에게 가장 쉬운 구원의 길이 열려진 겁니다. 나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셔야 했고 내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습니다. 성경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런데 세상의 지혜는 그것을 어리석은 짓이라고 평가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런 방법을 써야만 했냐는 거죠. 그냥 너의 죄를 사하노라, 너를 구원하겠노라 말하고 구원해 주시면 안 되냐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이 무능해 보이고 어리석어 보이는 방법이라는 거죠. 그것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어리석어 보입니다. 자신을 배반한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어리석고 헛돼 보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지혜를 세상의 지혜로 평가하면 모두 어리석어 보입니다. 세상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이 너무 다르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십자가의 길을 걷는 사람이 어리석어 보입니다. 본문 십팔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리스도인은 주님이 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은 이 십자가의 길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지 못합니다. 제자들도 처음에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예고하셨을 때 제자들은 그 뜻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붙들고 절대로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강력하게 항변했습니다. 그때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이 가시는 십자가의 길이 어리석어 보였습니다. 그것으로 인류를 구원할 수 없다고 생각했죠. 세상의 지혜, 세상의 방법으로 생각하니까 예수님이 잘못 선택하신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인간의 그 어떤 지혜보다 지혜롭다는 것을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은 승리의 길이었고 영광의 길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방법은 세상의 지혜로 비추어 보면 어리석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십자가라는 어리석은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안에 들어와 살아가는 우리는 십자가보다 더 큰 능력, 십자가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세상의 지혜로 보면 어리석어 보일지라도 우리는 십자가를 따라가야 합니다. 그 길 끝에는 세상이 추구하는 그 어떤 명예나 부귀영화가 주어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우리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십자가를 따르는 삶, 그 끝에 어떤 커다란 상급이 주어지지 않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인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야 합니다. 동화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깊은 숲속에 아주 키가 큰 소나무와 다람쥐가 있었습니다. 이 소나무는 너무 커서 그 끝이 마치 하늘에 닿아 있는 것 같았습니다. 다람쥐는 큰 소나무에서 놀곤 했는데 어느 날 소나무가 다람쥐에게 말했습니다. 다람쥐야, 제일 높은 가지 끝에 귀한 보물이 기다리고 있단다.
다람쥐에게는 소나무 자체가 보물같이 아주 귀한 존재였습니다. 거기에 보금자리를 만들었고 또 매일같이 재미있게 나뭇가지를 타면서 놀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맨 꼭대기에 진짜 보물이 있다는 말을 들은 다람쥐는 귀가 솔깃해졌습니다. 소나무는 굉장히 큰 나무였기 때문에 그 끝까지 올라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아래에서 쳐다보면 도무지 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다람쥐는 귀한 보물을 갖고 싶다는 생각에 맨 꼭대기까지 올라가고 싶어졌습니다. 다람쥐는 조심조심 꼭대기를 향해 오르기 시작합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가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줄기도 두꺼울 뿐더러 가지 곳곳에 열매가 많이 있어서 먹을 걱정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점점 높이 올라가자 나뭇가지는 점점 가늘어지고 먹을 것도 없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지자 다람쥐는 힘이 빠졌습니다. 그래도 가느다란 나뭇가지를 붙잡고 조금씩 조금씩 올라갑니다. 높이 올라갈수록 나뭇가지가 휘청거립니다. 금방이라도 나뭇가지가 부러져 떨어질 것 같습니다. 여기서 떨어지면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두려움이 찾아오자 다람쥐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정말로 저 꼭대기에 올라가면 귀한 보물이 있는 걸까? 내가 괜한 짓을 하는 것은 아닐까? 그냥 내려갈까? 그러다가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라고 생각하며 위를 쳐다보자 이제야 꼭대기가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다시금 힘을 내서 맨 꼭대기를 향해 올라갔습니다. 먹을 것이 떨어져 다람쥐는 너무너무 배가 고팠습니다. 주변에서 다른 다람쥐들이 놀려댑니다. 너는 왜 열매도 없는 나무 꼭대기에 오르려고 하는 거니? 괜한 고생하지 마. 저 꼭대기에 보물이 있대. 다람쥐는 그렇게 대답하며 조금씩 조금씩 더 높이 올라갑니다. 맨 꼭대기에 가까이 다가섰지만 보물은커녕 열매 하나 보이지 않았습니다. 가는 나무가지 끝에 다람쥐가 매달려 있자 나뭇가지는 흔들렸고 더구나 때마침 불어오는 바람 때문에 다람쥐는 고개를 하듯 공중에서 심하게 흔들렸습니다. 아무리 나뭇가지 끝을 이리저리 살펴보아도 보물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크게 실망한 다람쥐는 머리를 돌려 아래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굉장한 광경이 눈앞에 있었습니다. 넓고 아름다운 숲이 장관을 이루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 것이죠.
다람쥐는 높은 나무 꼭대기에서 동서남북 사방을 저 멀리까지 둘러보았습니다. 태어나서 이렇게 멋있고 황홀한 광경은 처음이었습니다. 한참을 넋을 잃고 바라보고 있는데 어느덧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조심조심 소나무 아래로 내려온 다람쥐는 친구들에게 그 멋진 광경을 하나하나 말해주었습니다. 하지만 그 광경을 보지 못한 다른 다람쥐들은 그 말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걷는 우리의 모습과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십자가의 삶을 살아갈 때 때로는 힘들 수 있습니다. 그 끝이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이 아니기 때문에 고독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어리석다고 놀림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 끝에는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값진 보물이 있습니다. 세상의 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물입니다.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얻는 보물보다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보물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부끄러움을 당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사람에게 부끄러움을 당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십자가의 도를 믿고 그 십자가를 따르는 삶을 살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부끄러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어리석다고 놀림받을 수도 있습니다. 왜 그렇게 바보처럼 사느냐고 조롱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칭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사람을 세상이 어리석다 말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어리석음으로 사는 사람은 분명 세상보다 더 지혜로운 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길을 따르며 최후의 승리자, 최후의 웃는 자로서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